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조금 잠시만요. 오천 원을 벌었어요. 오천 원을 벌었는데 조금 <laughs> 조금 어이없는 게 <laughs> 오늘 좀 많이 벌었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그런 일이 좀 있었어요. 어, 지금 이건 들고 가는 거고 오늘 거래한 거 보여드릴게요. 다날 제가 들고 갔잖아요. 다날을 어, 제가 예상했던 대로 좀 많이 먹었습니다. 한 십이 퍼센트 더 올라갈 줄 몰랐는데, 예, 더 올라갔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갔다. 예. 그래서 여기서 아마 팔만 얼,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어, 팔만 원? 팔만 원을 벌었습니다. 여기서 다날에서 팔만 천 원 정도를 벌었고, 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아, 이제 안타까운 건 이제 뭐 제가 이걸 복수하러 간다 이러고 웃으면서 말씀드렸지만, 이때는 신용이 됐고, 지금은 신용이 되질 않아요. 경고라서. 그래서 신용이 아닌 상태에서, 어, 이틀 정도, 네, 하루 이틀 정도에서 결국 제가 원하는 그 부근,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예, 이 부근에서 팔았습니다. 예. 여기까지는 거의 확정이니까, 예, 이 위로는, 어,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모르겠어요. 내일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예. 어쨌든 여기서 수익을 내서 멈췄어야 되는데, 예. 이제 다른 짓을 좀 했어요. 다른 짓을 한, 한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위메이드맥스? 뭐 위메이드 시리즈들이 뭐, 뭐 막 올라가길래 <laughs> 고점에서 좀 <laughs> 여기서, 여기서 육만 원 날렸어요. 요, 요거 차인데 이제 풀미스 들어가다 보니까 얘가 신용 삼십 퍼센트짜리다 보니까 좀 세게 얻어맞더라고요. 예. 여기가 이탈되는 걸 보고, 어, 이제 뭐 칼손절했습니다. 예. 어, 뭐 여기는 그렇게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는 뭐 제가 반성해야 될 부분이 있거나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매수 타점이 잘못될 수 있는데, 어, 이제 매도하는 그 위치는 좀 칼같이 지키려고 했어서, 예, 요거 이제 저점 이탈할 때 이탈하는 것 같아서 바로 매도를 쳤습니다. 다행스럽죠? 이거 엄청나, 이게, 이게 얼마짜리예요? 그죠? 이게 삼십 퍼센트짜리인데 이거 버티었으면 이제 아주 아작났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자, 어, 잘했다. 예. 그 이게 좀 가능했던 게 수익이 좀 있으니까 이제 수익 범위 내에서 팔았어요. 핑거도 마찬가지예요. 핑거도 하, 핑거는 좀 아까 <laughs> 어, 이거 언제 올라갔죠? <laughs> 아, 핑거는 갈 것 같아 해가지고 들어가긴 했었는데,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꼬리, 윗꼬리 달았네요, 근데. 일 차트 볼까요? 아. 이거 갈 자리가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한 이쯤에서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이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역시 자기의 그, 근데 팔았던 위치가 요거는 좀 반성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뭐지? 아이고, 어, 잠시만요. 그 실시간 좀, 조금, 조금 이따 찾아야겠네. 그 제가 봤을 때, 어, 아, 아, 요거 이제 요거 이탈했다고 나간 것 같네요. 그냥 칼손절 한 것 같아요. 예, 버티기가 좀 쉽지 않죠. 왜냐면은 아까 전에 어디죠? 여기 있네. 왜 이렇게 창이 많지? 어? 이거 하면 안 되는 걸로 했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맞추기가 어려워. 키움은. 키움 맞추기가 어려운데 이, 이 핑거가 뭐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여기서 손해가 좀 컸다 보니까 이 나머지 금액 한도 내에서 어떻게든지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핑거를. 그래서 손절을 바로 쳤습니다. 어, 나쁜 결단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이런 데서 친 것도 아니니까요. 그죠? 아, 만약에 이러, 여기서 이런 데서 치면 좀 문제가 심각하죠. 왜냐면 차라리 그 매도를 칠 거면 여기를 이탈할 때 친다거나 아니면 이게 맞았죠. 그 손절은 잘했다. 이 두 종목 다. 제가 지금 봐도 좀 만족스럽습니다. 항상 이, 이렇게 초보와 초보가 아닌 분들의 분은 거의 한 끗 차이기 때문에 사실 진짜 한 끗 차이예요. 한 끗 차이. 별거 아닌 거에서. 근데 이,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손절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지금 초보긴 하지만은 어, 깔끔했다. 이런, 이런, 왜냐면 올라갈 거 기대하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팡팡 터지면서 들어, 이제 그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들어간 거잖아요. 눌렸다 갈 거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 그 계획 한도 내에서는 정확한 타점에서 손절 쳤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 위메이드 맥스랑 똑같이. 이수페타시스를 지금 제가 들고 가고 있어요. 들고 가고 있는데 이것도 모르죠. 뭐 이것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뭐 최근에 뭐 거래하지는 않았네요. 어, 좀 고점이긴 한데, 예. 일봉상 위치가 그 나쁘지 않아가지고 한번 들고 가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봉만 봐도 올라갈 자리가 있으니까 하는 걸 맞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이제 풀미수로 지금 들어간 상태거든요. 얘는 이제 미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여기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 한들 제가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거는 맞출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나 아니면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뿜어서 올라가냐, 이거는 맞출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저, 이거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 복귀하면서 또는 뭐, 이, 뭐 유튜브 잘하시는 분들 거 보시면서 막 하면서 또는 책 보면서 하, 하면서 느끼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 거기서 배우는 것들은 그 딱 이 매수하는 순간까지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것들, 그 제 생각인데, 우리가 공부하고 알아보고 노력하고 한 그 결과의 끝은 이 buy 버튼까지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자, 이 위치가 좋니 안 좋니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자기 기준에 맞춰서 사는 것까지가 공부의 영역이지, 그러니까 파는 거는 다른 영역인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열심히 뭐 공부하고 뭐, 뭐 이것저것 영상 보고 막 노력을 해도 여기까지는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돈 버는 게 아니잖아요, buy는. 그죠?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buy 이후에 매도까지는 다른 영역이에요. 공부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물론 이게 뭐 차트상 뭐 올라갈 확률이 몇 프로 뭐 내려갈 확률이 뭐 이렇게 말은 할 수 있는데, 그건, 그건 결과론적인 거라서, 이게 매수하고 나서 이후에 그, 어, 아, 좀 제가 거래를 했군요. 이후의 모습은 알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우리가 차트를 공부해서 안 거는 여기까지 갈 자리가 있다 정도지, 여기에 확률이 좀 있다, 어, 이거지, 얘가 내일 갈지 아니면 눌렸다 갈지를 맞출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 신경 쓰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그 뭐지, 풀미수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이런 넘어가는 것들은 당일 단타는 풀미수를 써도 바로 대응이 되는데, 이런 건 대응이 사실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약간, 어, 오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어, 약간 만회를 해볼까 하고 조금이라도 올라가면은 내일 조금 회복이 어느 정도 되니까 그래서 한번 시도를 했던 건데, 오늘 얘가 트레이드, 아, 넥스트 트레이드 그 시간대까지 하는 종목이라서, 어, 한번 보다가 여차하면은 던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시가총액이 좀 큰 애예요. 이게 보면 시가총액이, 아이고, 시가총액이 삼조 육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여 거리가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이제 다만 코스피가 올라가고, 코스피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대형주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도 코스피 종목이잖아요. 십칠 퍼센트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뭐 언젠가는 가더라도, 예, 이런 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한 사십이 퍼센트, 여기까지 이십, 한, 한 이 정도잖아요. 이 정도도 보시면은 엄청 루즈하게 흘러가요. 그리고 막 찍어 눌렀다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여기가 이렇게 십칠 퍼센트지만 십칠 퍼센트가 작은 거래가 아니에요. 특히나 얘처럼 어우, 이건 갭도 있네. 갭이 있는 종목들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사실. 예. 와우, 이거 뭐, 아우, 얘네들은 조금, 야, 이거, 이거 약간 종특 느낌인데요, 그죠? 뭐 왜 그래요? 이게, 이게 뭐, 이수페타시스가 뭐 하는 종목이죠? 전 뉴스, 와, 이런, 이런 갭이 엄청나네요. 얘네들은 뭐, 뭐 여차하면 갭으로 띄우고, 어, 띄울 때도 갭으로 띄우네. 무서우면서도 반신반의. <laughs> 이거 막 내일 갭으로 띄워가지고 막 <laughs> 그죠? 일단 가져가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네, 뭐 이런 게 이런 웬- 웬만한 아직 여기 뭐 여기를 뚫진 못했는데 요거 요 상황 보고, 근데 이제 이런 것보다는 이제 이런 큰 덩어리가 지금 돌파된 상황이라서 한번 좀 가져가 보는 건데 한 이틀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예. 어 근데 좀 무섭네 이거. 여기 맞고도 뭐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어우, 평소에도 그랬구나. 야, 이거는 뭐 평소에도 갭이 엄청나네요. 하락갭도 있고. 야, 이런 차트가 또 흔, 흔한 모양이 아닌데, 그죠? 어찌됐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는 먹었나? 평소에도 이랬을 것 같은데. 비셀, 비셀, 바이셀. 곧잘 나오고 곧잘 그 끝에서 약간 그 좀 놀긴 놀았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큰 수익을 냈던 적은 없었네요, 보니까. 어쨌든 이거는 내, 내일까지 한번 들고 가보고, 이게 월말이 다가와서 조금 조심스러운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면 월말은 조금 제가 잘 안 돼요, 월초라. 아, 여튼 아, 아무래도 이제 일연 신여, 일별 실현 손익을 좀 보면 좀, 어, 이번 달은 이제 거의 마감이 다 돼가고 있는데 좀 안타까움이 많이 큽니다. 안타까움이 좀 많이 크고, 오늘도 팔만 원 벌어가지고 십만 원이 넘어갈 수 있었는데도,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불필요한 손실금, 그 다음에 불필요한 내동, 불필요한 손절, 아니 불필요한 손절 아니에요. 손절 못하는 거, 자제 못하는 거. 오늘도 별건 아닌 것 같지만은 이런 두 종목 자체가 어, 들어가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지만 이게 참, 어, 안 해도 될 종목들이었죠. 안 했으면 이 팔만 원을 지키고 뭐 이수페타시스를 뭐 들고 가든지 이렇게 내일로 넘어갈 수 있었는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게 번 걸 다 잃었기 때문에.
그래도 굳이 좋게 생각하려고 하자면 아직 마이너스는 안 났다. 어. 월초 대비 육십사만 팔천 원 얼마였는데 아직까지 <laughs> 플러스. 좀 안타깝죠. 백만 원까지 올려놨었는데 백칠만 원까지 올려놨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조금 한숨도 이제 나오기도 하고, 아, 이게 아직도 제가 이제 넘어가야 될 그 다음 단계를 가지 못하고 있는 게 이제 여실히 이제 결과에서 느-, 나타나기 때문에 좀 많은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거의 제가 해, 저도 해보니까 그 사-, 잘하는 사람들이 아, 왜 그렇게 심리를 얘기를 하는지 더 뼈저리게 느껴지고, 그리고 과거에 제가 했을 때도 그런 말들이 공감이 됐지만 지금은 또 다른 느낌으로 또 다가오거든요. 이거는 설명을 하-, 해봐야 머리로 이해하는 거고, 뭐 돈 잃은 사람, 그날 당일에 돈을 잃었던 사람들은 또 그 말이 약간 또 이제, 이제 공감이 되면서도 그 공감의 깊이는 또 더 많이 보-, 잃어본 사람한테 더 많이 느껴질 거고, 또는 그런 반복적인 손실이 났던 사람들한테도 또 많은, 또 다르게 느껴질 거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좀 완전 다른 문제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부하고 뭐 노력하고 그거는 딱 buy까지예요. Buy까지. 예. Buy까지고 매도를 하냐 마냐는 정말 다른 부분이에요. 정말. 예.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해서 샀는데 여기쯤까지 왔으면은 매도가 쉬워요. 근데 여기서 흐지부지 하면 여기서 털릴 수가 있죠. 그죠? 왜냐면 흐지부지도 무서워요. 흐지부지도. 고점에서 흐지부지도 되게 무섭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오십 대 오십이니까. 어. 위에서 박스 치고 버티고 이-, 있다가 치는 것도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박스로 치고 있다가 밑으로 꺼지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올라온 그 가격이, 가격이 있잖아요. 올라온 가격이. 지금 이만 원짜리가 사만 원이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위험한 자리라는 걸 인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많이 올라왔으니까. 근데 또 좋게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박스를 뚫지 않았냐. 저도 지금 이제 그런 관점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거는 그때그때 되게 다른 거예요. 왜냐면 참 그게 애매한 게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백 퍼센트가. 예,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가 이렇게 뭐 이런 거 넘어갈 때 거래 터지면서 넘어가는 게 더 좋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근데 뭐 딱히 여기서 죽고 뭐 거래가 그렇게 터지진 않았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예, 뭔가 돌파할 때 과감하게 돌파해야 되는데 멈칫한 거죠. 물론 round figure 가격에서 멈췄거든요. 이게 오만 원 정도에서. 그래서 되게 애매합니다. 이게 진짜 진짜 애매해요. 이게 까딱 잘못하면 마이너스예요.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되는 거고.
어, 여튼 오늘은 뭐 수익은 났지만은 좀 반성, 반성이라기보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런 쓸데없는 매매를 제가 아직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심리적으로 뭔가 벌어놨다가 이러니까 좀 집중이 잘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그런 어, 복합적으로 약간 그 거래에 영향을 조금씩 미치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뭐 하루 종일 앉아 있는 건 아닌데, 예, 뭐 그 장 시작하고 돈 벌고 조금 조금 깨작깨작 하다가 돈 좀 잃고 뭐 그렇게 되다가 지금 있는 건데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예. 일단은 저는 남은 일수가 며칠 안 되기 때문에 어, 돈을 더 많이 버는 것보다 이번 달 무조건 플러스로 마감하는 거, 그게 진짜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무슨 키움증권 리그 같은 거 있잖아요. 리그 같은 데 보면은 영 퍼센트가 굉장히 상위권이에요. <laughs> 보시면 아실 건데, 어, 연습 리그 같은 경우는 십사, 십오만 명 정도 하는데 아마 만, 영 퍼센트면 만등 안에 들걸요? 예, 제가 알기로. 예, 그만큼 만등이면은, 만등이 뭐야? 제가 알기로 영 퍼센트면은 거의 제가, 예, 만등 안에 들 거예요. 영 퍼센트면. 영 퍼센트면 만등 안에 들 거란 얘기죠. 그러면 나머지 십삼만 명은 뭐냐? <laughs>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laughs> 그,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 유월 달에 돈 넣고 아무것도 안 하고 영 퍼센트인, 물론 그건 리그의 그 의미랑 좀 다르긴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신 분은 영 퍼센트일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돈만 넣어놓고 리그를 시작했는데 <laughs> 영 퍼센트다. 아무것도 거래를 하지 않았다. 예. 그 리그 순위의 그 의미는 없지만은, 어, 근데 그 분이 나머지 십삼만 명을 제낀다는 거죠. <laughs> 그, 그런 걸 잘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수익이 이렇게 저처럼 매일매일 거래하시는 분들 중에 영 이상으로 끝내는 것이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 되어야 할 거예요, 아마. 예. 이게 의미하는 말은 굉장히 다르거든요. 왜냐면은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루에도 몇 거래씩 해가지고 한 최종적인 승률인 거잖아요. 승률이 기본적으로 반 이상이다라는 얘기랑 다름이 없기 때문에 어, 초보, 초보분들은, 저, 저 같은 초보분들은 이런 거에서 집중을 더 하셔야 됩니다. 욕심을 낸다기보다. 예. 오늘 돈 벌어, 어, 뭐 얼마 전에 돈 뭐 많이 벌었다가 확 이런, 이런 이십육만 원짜리 얻어맞고 떨어지더라도 내가 아직 플러스 상태에 있다라는 게, 어, 최종 목표로 일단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되어야 다음 단계라는 게 있거든요, 사실. 예. 저도 저번 달에 마이너스가 난 상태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다음 단계를 위해서라도 어, 무리하지 말고 지금 월 말이니까 혹시 손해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 무리해서라도 이제 손실금을 최소화시킨다고 하면은 그런 거는 조금 그래도 이해가 되는데, 예, 원체 손실이 많으신 분들은 어차피 <laughs> 근데 큰 돈이면 좀, 좀 조심해야겠죠. 근데 저처럼 일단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제 뭔가를 하시는 분들은 좀 잘 컨트롤 하셔가지고 어떻게든지 빨간색으로 좀 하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오늘도 이만 하도록 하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